저도 판매하면서 이게 왜 팔렸지라는 상품들이 있어요, 사실. 네, 3천에서 4천만 원짜리도 한 달에 한두 건 정도씩 이게 신기하게도 꾸준히 나가는 편이긴 해요.
안녕하세요. 돈버는 기술 알려드리는 마브사끼입니다. 오늘은 오프라인 운영하시다가 한계를 좀 느끼셔가지고 현재는 온라인 사업 3년차 대기업 직장인 2배 연봉 순수익을 벌고 계시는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오늘 모시고 정말 좋은 꿀팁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프라인 사업 한 4년에서 5년을 하다가 현재는 온라인 사업으로 이제 3년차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 김강훈이라고 합니다.
대표님이 주로 하고 계시는 게 해외 구매 대행인데 뭐 어떤 분야 쪽으로 좀 하고 계세요?
해외 구매 대행에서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한 대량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어요.
대량 등록 방식으로 하고 계시고.
네. 서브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새우 양식장을 아예 멈춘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5월 달부터 새우 치어가 들어갔고 8월 말부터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온라인 유통으로 추후 이제 계속 진행될 예정이에요.
아, 그럼 그건 어떻게 보면은 좀 시즌 같은 개념으로 그냥 그때만 파시고 주력은 구매 대행이란 말씀이시죠?
그쵸. 네. 대량 구매 대행만 하고 있어요.
네. 그럼 다양하게 이제 사업을 좀 하고 계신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매출이나 순이익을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네.
제가 좀 단도직입적으로 좀 보려고 하는데 현재 얼마 정도 벌고 계신가요?
3월에서 지금 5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사무실 월세 빼고 이제 직원 <laughs> 급여 빼고 하면 한 평균 한 700에서 한 800만 원 정도 지금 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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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고 700에서 800.
네.
굉장히 많이 버시는.
이것도 엄청난 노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laughs> 잠을 안 잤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해외 구매 대행만으로 봤을 때는 순이익 비중이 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이게 진짜 상품마다 너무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20에서 25%긴 한데 이제 많이 나오는 거는 60, 70%까지 나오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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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런 거 합쳤을 때 한 20에서 25% 정도?
한 20에서 25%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쁘지 않네요.
그쵸.
구매 대행 치고는 그래도 되게 마진이 괜찮은 편이시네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마진을 지금 잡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다른 오프라인 사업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괜찮은 사업 같아요.
아, 네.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원래는 제가 한 4년 전에 당진에서 새우 양식장을 진짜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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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양식장.
네.
그러면 그때는 온라인 아예 모르시고.
온라인 이쪽 사업은 아예 거의 모르는 상태였어요.
네. 그럼 구매 대행은 사실은 이제 완전 다른 분야잖아요.
그쵸. 네.
어떻게 이렇게 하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 이거를 알게 된 경우에는 사실 새우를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판매하고 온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판매를 실질적으로 해보니까 온라인이 훨씬 더 이제 매출이 많이 나고 이쪽 시장을 알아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구매대행 관련 유튜브 채널이 많이 나오면서 거기서 알게 돼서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네.
그러면은 원래는 전혀 관련이 없으셨다가 새우를 잘 팔기 위해서 온라인을 접했다가 근데 구매 대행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같이 하시게 됐다는.
그쵸. 네. 네.
네.
뭐 이제 괜찮다기보다도 진입장벽이 이제 제일 낮은 이제 구매 대행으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네. 낮으니까. 아, 그랬구나. 그러면 대표님이 이제 구매 대행 시작하셨을 때, 완전 처음 하셨을 때 한 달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
그때 제가 알기로는 한 30만 원 정도 나왔는데 지금도 그 고객 연락처를 가지고 있어요.
네.
첫 온라인 사업의 이제 시작인 거라서 그분이랑 연락도 했었거든요.
네. 네.
왜냐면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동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하나 상품을 올리다 보니까 질문을 주셔갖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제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인연으로 인해서 가끔 연락을 이제 하게 되었어요.
네. 네.
필요한 게 있다고 하시면 또 구해드리고.
네. 그럼 대표님 그때 30만 원 정도 매출이면 사실상 순이익이 많지가 않은데 보통은 구매 대행을 하시다가 접잖아요.
네.
네, 대표님은 어떻게 해서 좀 계속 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제가 오프라인 사업을 할 때 거의 초기 비용이 5천에서 1억, 많게는 3억까지 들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양식장을 했을 때 맨 땅에서 이제 파서 하다 보니 한 3억 정도 들었거든요.
네.
더 들어요, 사실. 근데 이제 그거를 줄여서 3억 정도로 시작했는데, 근데 온라인 사업으로 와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시작할 때 보니 이거는 100만 원 정도면 사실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금액이고 앞으로 한 1년 정도는 계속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대표님 그러면 지금 평균 월 매출 얼마이신 거예요?
월 매출 한 6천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6천 정도. 그러면 엄청 많이 성장하신 거잖아요.
네.
매출이 좀 급격하게 성장하게 된 어떤 이유가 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예전에는 B2C로만 상품을 찾고 올렸었는데 그거를 이제 약간 올리다가 보니 구매하는 고객들이 이제 B2B도 가능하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약간 상품을 다른 걸 찾기 시작하게 됐죠.
네.
그러면서 이제 B2B로 맞는 이제 상품을 올리다 보니 매출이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요.
B2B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를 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저도 판매하면서 이게 왜 팔렸지라는 상품들이 있어요, 사실.
네.
전선.
전선이요?
네.
아, 전선이 팔려요?
네, 전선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나갈 때 많이 나가요. 일반 고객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개로 끝나지만 B2B 같은 경우에는 첫 주문은 소량일 줄 몰라도 나중에는 이게 이제 대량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아, 그럼 이제 기업에서 대량 주문을 하기 위해서 전선을, 그게 많이 나가나요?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런 큰 건들 금액으로 봤을 때 뭐 3천에서 4천만 원짜리도 한 달에 한두 건 정도씩 이게 신기하게도 꾸준히 나가는 편이긴 해요.
네. 아, 그게 한 번 주문 들어올 때 그렇게 많이 들어오나요?
그쵸. 네. 근데 바로 이제 그분들도 한 번에 이제 그렇게 주문하진 않고요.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뭐 계산서 가능하냐, 거래명세표 이런 것들을 문의 주시고 가능하다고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샘플로 먼저 하나를 보내드리고 그 이제 이후에 괜찮다고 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꾸준한 매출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네. 네. 그런 쪽으로 노하우가 좀 있으신 거겠네요?
그렇게 쌓였어요, 이게. 그런 노하우가.
아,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지금 좀 B2B 쪽으로 많이 하신다는 거죠?
그쵸.
그렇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거를 대량으로 수집을 하고 제가 이제 원하는 마켓에 자동으로 업로드를 해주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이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기는 한데 여기서 이제 비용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사실.
그쵸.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 이제 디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한 달에 33만 원이에요.
네.
그걸로 이제 사업자 무제한, 뭐 수집 무제한, 업로드도 무제한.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이제 대량 구매 대행 이제 셀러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를 낮춰야 사실 이제 이익이 많아지는 거라서, 전에 이제 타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에 한 200에서 300 정도를 결제를 이제 꾸준히 하고 이제 사용하고 있었는데, 지금 프로그램 같은 경우 이제 디셀이죠.
네. 네.
33만 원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하다 보니 고정비가 줄고 이제 거기서 이제 마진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다른 프로그램은 이제 고정비가 좀 많이 들었는데 이것도 좀 큰 영향을 줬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쵸. 많이 이제 사업자를 많이 내면 낼수록 프로그램비를 계속 내야 되기 때문에 고정비가 계속 올라가죠.
네. 사업자를 낼 때마다 고정비가 들어가니까.
네. 그쵸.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상관없이 비상주 이제 사무실을 이용해서 사업자를 계속 매주 하나씩 늘리는 게 일이 됐어요, 지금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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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렇게 늘리면 그 사업자마다 다 수익이 되나요?
네. 그쵸. 그 이제 매출을 내기 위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건데, 디셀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그 안에서 유입수, 판매된 상품들, 그리고 판매된 상품들을 또 이제 잠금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계속 잠가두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매출을 보고 상품 분석을 하면 그 잘 나가는 카테고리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거를 또 다른 사업자, 새로 추가된 사업자 안에 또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점점점 모아나가는 거죠.
네.
잘 팔릴 수 있는 상품들을.
그럼 대표님이 보실 때는 그 프로그램이 이제 좀 제일 합리적인.
네. 지금까지 사용했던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다른 프로그램에 있는 좋은 기능들을 다 집어넣어 놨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디셀 같은 경우에는 이게 CS 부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CS가 거의 이제 직장인 시간에 맞춰져 있어요. 9시, 6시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 정해진 요일만 있는데, 디셀 같은 경우에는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네. 네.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이제 부업을 하시는 분들 문의를 주셔도 답변이 가능할 수 있는 시간까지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주말도 CS를 지금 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문의를 하면 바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날 안에는 다 답변이 오거든요.
CS가 좀 많이 중요한가요?
CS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이 처음 나왔을 경우에는 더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여러 프로그램들을 사용해 봤을 때, 왜냐면은 처음 사용하다 보면 이 기능들이 이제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돈을 이제 지불하고 사용하는데 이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저희 손해거든요.
네. 기간이 지나가니까.
저희는 그쵸.
네.
저희는 바로바로 빨리 답변을 듣고 이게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 그리고 이걸 해결해야 이제 빨리 수집하고 업로드를 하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느려지면 저희는 완전 다 손해예요, 사실 그런 것들이.
그냥 CS 때문에 지쳐가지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겠네요.
네.
그쵸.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거의 CS로 2시간 동안 싸운 적도 있어요. 분명 이건 프로그램 문제인데 그쪽에서는 아니다.
네.
이거는 뭐 알리나 그쪽에서 수집할 때 생기는 문제다. 그거를 얘기를 듣고 저한테도 온 거죠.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대표님도. 그래서 그걸 했을 때 똑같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다른 프로그램은 되고 있고, 그렇다고 보면 프로그램 문제인데 그걸 인정 안 하고 계속적으로 버티기만 하고 싸웠다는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프로그램 개발사 측에서 보상 같은 걸 좀 해줘야 되지 않나요?
보상을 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KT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인터넷이 안 되면 안 된 시간만큼이 어떻게 해서라든지 보상을 해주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쪽이 저희니까 프로그램이 많지 않다 보니 뭐 알겠습니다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인정하고 그냥 쓰는 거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CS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거의 디셀 아마 처음 나왔을 때 바로 신청해갖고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없던 기능들이 있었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 근데 그거를 CS로 문의를 하고 반영을 좀 해달라고 얘기했더니 그것들을 거의 일주일 안에 반영을 해서 또 프로그램을 다시 업데이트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CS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썼던 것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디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 채팅방이 현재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오셔서 뭐 프로그램을 사용하던 안 하시던 기본적인 것들 뭐 초보자분들도 물어보시면 다 대답해 주세요. 거기서는.
프로그램 관련된 게 아니어도
아니어도 약간 그 이제 구매 대행에서 사업하면서 문제가 생기거나 이제 문의사항이 있으면 뭐 어디 물어볼 때 사실 많이 없잖아요.
없죠. 네.
뭐 자기가 수강하지 않는 이상.
그쵸.
근데 디셀 채팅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답변을 해주고 계세요.
네. 그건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사용 안 하시더라도 <laughs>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해요.
네. 대표님, 그러면 대량 등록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올려야 되는지 감을 좀 못 잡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 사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몇 개까지 혹시 제품을 등록하고 판매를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지금 사업자는 20개가 있고요. 매주 하나씩 계속 늘려나가고 있는 상태예요.
아, 매주 하나씩이요?
네.
네.
그리고 제 아는 같이 하시는 대표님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한 53개까지 이게 뭐 상관없이 계속 지금 늘리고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해도 되나요?
이제 나중에 세금 신고할 때만 좀 힘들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돈 주고 맡기면 되고요. 세무사한테.
사업자가 많아야 좋은 거예요?
대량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가 무조건 많은 게 이익이죠. 무조건, 무조건 늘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은 저희가 5대 마켓에다가 이제 상품 등록을 하는데 이제 쿠팡 10,000개, 스마트스토어 10,000개, 11번가 5,000개, 지마켓 옥션에서 이제 10,000개거든요. 총 35,000개인데 이거를 저희가 최대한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매출이 나거든요.
네.
왜냐면은 이제 동네에서 이제 뭐 앞에 마트를 가보셔더라도 그냥 동네 마트랑 뭐 대형 마트랑 비교했을 때 대형 마트가 매출이 많이 나오듯이 대량 구매 대행도 사업자를 많이 해서 이제 최대한 많은 상품을 최대한 많은 마켓에다가 업로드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수작업으로 만약에 올린다고 하면 한 사업자도 아마 힘드실 거예요.
네.
35,000개를 올린다고 하면 1년 동안 해도 제가 볼 때는 힘들 것 같고, 대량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한 사업자 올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이틀이면 다 올리거든요. 그래도 시간이 남아요, 사실.
35,000개를 2, 3일이면 다 올리신다는 거죠.
그쵸. 왜냐면 수집을 하는 것만으로도 뭐 하루면은 한 6, 7만 개씩 수집이 되기 때문에 이제 사업자 내는 게 더 일이긴 해요, 사실. 수집하고 업로드 하는 것보다.
대표님, 제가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저도 요즘 많이 좀 다뤘던 주제인데 알리와 테무가 이제 우리나라 시장을 잡아먹는다 하면서 셀러분들이 되게 많이 걱정을 하시잖아요.
네. 네. 네.
해외 구매 대행 시장은 죽을 것이다, 아니면 오히려 좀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다양한 의견들이 지금 좀 있는데 대표님은 그런 영향이 좀 있으셨는지, 그리고 알리 테무 영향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영향을 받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시작했던 분들은 한 매출이 20, 30%, 뭐 많게는 40%까지 떨어졌던 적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다시 뭐 거의 복원이 됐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최근에는. 구매대행에서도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뭐 반자동도 있을 수 있고, 뭐 그걸 사입해서 운영하시는 분도 있고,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나하나 이제 수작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계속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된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근데 온라인 이쪽 이커머스는 계속적으로 그런 문제가 계속 발생할 것 같아요. 예전에도 그래왔고, 제가 이제 시작했을 때 3년 전에도 거의 구매 대행은 끝났다, 끝물이다.
그때부터.
그 전부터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봤을 때 저 매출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은 매출을 이뤄내고 계시고, 그렇게 봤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거를 아, 안 되겠다 이거보다는 어떻게 해서 다른 방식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B2B로 이제 운 좋게 찾아서 그쪽으로 풀어나가게 돼서 오히려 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네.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에 이제 B2B로 좀 판로를 찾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처음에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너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B2C 제품들도 매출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그게 20, 30%가 떨어졌다. 그럼 사업자를 늘리시면 돼요.
네.
그만큼. 하나 사업자의 매출이 얼마, 이런 것들을 이제 한 10개 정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제 매출이 평균이 나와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매출이 떨어지는 부분만큼 사업자를 이제 늘려나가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맞췄고, 그 다음에 이제 B2B 같은 경우에는 대량 구매 대행이다 보니까 제가 어떤 상품을 뭘 올렸는지 사실 잘 모를 경우가 많아요. CS 같은 경우에도 고객이 문의를 했을 때 어떤 제품이 모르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판매를 하다 보면 제가 원하지 않았지만 이제 고객이 오히려 이제 기업 고객이 연락이 와서 이제 B2B로 연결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그냥 그렇게 넘어가지 않고 찾아서 가공하고 그거에 맞는 페이지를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매출을 더 많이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원래 하듯이 다 올렸는데 그 중에서 좀 잘 팔리던 게 B2B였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쵸. 그런 경우도 있고 B2B 문의가 또 와서 그거를 응대를 잘 해서 이제 B2B 이제 대량 구매로 유도를 해서 이제 매출이 높아진 경우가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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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도 있잖아요. 대량을 하는데 CS를 일일이 해야 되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일반 상품을 판매를 하다 보면 정말 별것도 아닌 이제 CS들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교육받을 때는 그냥 그런 것들 시간이 다 낭비고 오히려 멘탈 부분에 있어서 힘들 수도 있으니 받지 않아도 된다. 문자로 답변을 주시고 뭐 문자로 소통을 하라고 이제 배우긴 했는데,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전화를 다 받았어요.
반대로 하셨네요?
네, 전화를 다 받고 하나하나 얘기를 듣고, 무리한 요구 같은 경우에는 뭐 안 된다고 바로 얘기하고, 이게 어차피 사람과 사람의 소통이기 때문에 이거를 딱딱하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정말 사정이 있듯이 얘기를 하거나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그쪽에서도 뭐 거의 응대를 잘 해주셨고, 오히려 전화를 안 받고 이러다 보면 화가 나서 마켓에다가 직접 CS를 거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 오히려 그냥 반대로 저는 전화를 더 받고 바로바로 응대를 해주는 걸로 저는 운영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더 많은 이제 B2B 상품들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고생을 많이 하셔서 빛을 좀 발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좀 꿈꾸시는 5년 후에 좀 어떨까요?
네. 지금 제가 순수익으로 한 700에서 800 정도 된다고 말을 했는데요.
네.
그렇게만 해도 사실 삶의 질이 사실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제 계획은 앞으로 이제 직원 2명으로 순수익 1억을 찍는 게 목표인데, 그렇게 해서 제가 없이 오토로 이제 직원 2분이서 순수익 1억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네.
그리고 그걸 하고 저는 전부 이임을 한 상태로 구매 대행에서 찾아낸 상품들을 제 상품으로 재가공을 해서 로켓그로스나 추가 다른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는 게 제 목표예요.
끊임없이 일을 하시겠다는 1억을 벌어도. 네.
해야죠. 왜냐면 이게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역시 코로나를 겪으셔서 네, 전 생각이 좀 비슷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게 또 앞으로 제가 볼 땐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laughs>